미성년자가 숙박업을 이용하는 자체는 전혀 불법이 아닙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건 혼숙의 문제입니다. 실제 사례 중에 가장 빈도수가 높은 거는 성인만 혼자 성인 인증을 하고 올라가는 케이스도 있고, 미성년자가 후 입실을 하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고요. 가짜 신분증을 들고 와서 입실을 시도할 수도 있고요. 이러한 어떤 불법적인 사례에 노출되기 때문에 미성년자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건 맞죠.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안녕하십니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키오스크 기반 무인관제를 운영하고 있는 아이크루 컴퍼니의 김용서라고 합니다. 오늘은 키오스크 기반에서의 성인 인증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호텔 숙박업을 운영하시면서 무인화를 시도하실 때 키오스크 도입을 많이 하시는데, 성인 인증 또는 미성년자에 대한 대응책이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한 이러한 문제를 쉽게 해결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같이 한번 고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성인 인증의 근본적인 해결책은 없다라고 보시는 게 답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본적으로 미성년자를 완벽하게 방어하는 것은 가능하지 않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대안은 미성년자에 대한 법적 이슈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본질인데, 사실상 이러한 문제는 국민의 정서적인 문제, 청소년 보호법 등의 여러 가지 사항 때문에 현실적으로 아마 가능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왜 숙박업소에서 미성년자를 꺼려할까요? 꺼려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악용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성년자가 숙박 이용을 하는 게 불법인가요?
미성년자가 숙박업을 이용하는 자체는 전혀 불법이 아닙니다. 혼자 투숙을 했거나 동성끼리 투숙을 했거나 가족과 함께 투숙을 했거나 이런 케이스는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건 혼숙의 문제입니다.
미성년자 때문에 문제가 생겼던 사례가 있나요?
실제 사례 중에 가장 빈도수가 높은 거는 성인만 혼자 성인 인증을 하고 올라가는 케이스도 있고, 성인은 먼저 입실을 하고 미성년자가 후 입실을 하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고요. 가짜 신분증을 들고 와서 입실을 시도할 수도 있고요. 이제 개별 투숙을 했지만 객실을 함께 쓴다든지 이러한 어떤 불법적인 사례에 노출되기 때문에 미성년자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건 맞죠. 성인인증의 가장 본질적인 내용은 성인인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인인증을 해야 될 대상의 선별에 있다고 보시는 게 옳은 표현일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법적 이슈를 준수를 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숙박업을 통해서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것이 본질인데, 모든 고객을 성인인증을 하게 되면 영업의 지장을 받을 것이고, 성인인증에 소홀하게 되면 어, 업장에 상당히 큰 피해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게 사실입니다.
일 퍼센트 미만의 미성년자 방어를 위해서 구십구 퍼센트의 일반 성인들이 신분증을 제시하는 불편함이 분명히 있고요. 그나마 젊은 층들은 크게 꺼리낌이 없지만 일반 중년이나 나이 드신 분들까지도 인증을 해야 된다 그러면 상당히 불편해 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단골 방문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성인 인증 대상이 아닌 분들은 과감하게 성인 인증을 하지 않도록 모두를 변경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데, 사실 이 선별의 기준이 가장 문제가 되기 때문에 성인 인증에 대한 그동안의 이슈 문제가 잘 해결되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성년자가 투숙이 돼서 단속이 되게 되면 벌금 정도로 또는 약간의 과태료 정도로 끝날 수 있지만, 만약 단속 기간 내에 세 번이 걸리게 되면 사실상 그 건물의 용도 자체가 폐쇄가 되는 상당히 센 처벌이 있기 때문에 업주 대표님 또는 건물주 대표님들이 상당히 예민하게 보시는 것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성년자가 속이고 들어왔는데도 업주분이 피해를 봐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짜 신분증 또는 이제 타인의 신분증을 가지고 입실을 시도했거나 이제 몰래 들어오는 경우도 있는데, 법적으로 물증이 입증이 된다 그러면 업주 처벌은 매우 제한적으로만 적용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핵심은 그러한 고객들에 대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느냐, 이걸 입증하는 것이 지금의 미성년자 이슈에 방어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그 신분증을 실제로 검사했다는 사실을 물증으로 확보하시는 게 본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씨씨티비로 신분증을 확인하는 모습을 찍는 것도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일일이 사진 찍을 수 없기 때문에 쉽지 않고요. 오히려 키오스크의 성인증 과정을 도움을 받아서 주요 정보를 마스킹한 상태에서 또한 고객 동의하에 보관하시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최선의 방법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요즘 에이아이가 엄청 많이 발달됐잖아요. 이런 해결 방안을 좀 에이아이로 좀 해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안 되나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 서비스 제공업체가 백 퍼센트 책임지면 믿으셔도 됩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사람조차도 구분하기 힘든데 과연 에이아이로 가능할까요? 화장을 진하게 하고 모자를 쓰게 되면 그 사람의 나이를 가늠하기 쉽지 않습니다. 실제 사례로 이제 미성년자에 대한 이슈가 발생한 업소에서 저희가 여러 가지 물증 사진들을 확인한 결과 저희가 봤을 때 삼십 대 중반으로 보였는데 실제 나이는 열다섯 살로 확인됐습니다. 그 모든 책임은 업주 대표님한테 있다라고 약관이나 계약서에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선택과 판단은 직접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업주 대표님이 하시면 좋지만 또는 관리자가 하시면 좋겠지만 스물네 시간 근무를 쓰셔야 되는 문제가 있으니까 직접 관리를 못한다면 키오스크를 기반으로 한 관제 업체를 통해서 아웃소싱화 시킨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지금으로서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키오스크 무인관제 신청을 하시게 되면 손님의 접근 시에 성인 인증 여부에 대한 판단은 관제실에서 판단을 하게 되고요. 성인 인증 동의 약관 또는 성인 인증에 관련 증명 이런 자료를 카톡이나 메일로 자동으로 발송될 수 있는 시스템을 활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관제가 백 퍼센트 문제가 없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매우 높은 확률로 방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문제가 생겼다 하더라도 후속적으로 이제 법적 대응을 할 수 있는 방어권 자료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도움을 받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최선의 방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아이크루가 그런 일을 해주는 회사 아닌가요?
아이크루 컴퍼니는 키오스크를 오래전부터 개발을 해서 공급을 했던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키오스크의 활용률이 꾸준하게 늘지 못하는 그런 문제점들을 저희도 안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 무엇일까, 이런 고민을 하는 과정에서 프론트의 사람을 통해서 직접 관리를 못한다면 원격을 통해서 할 수 있다면 한 사람이 여러 현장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비용에 대한 부분을 분산시킬 수 있는 가장 장점이 있다고 저희가 보고 있어서 관제 서비스를 저희가 도입하게 되었고요. 그러한 관제 서비스를 함께 이용하신다 그러면 이런 문제는 대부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이크루 컴퍼니 장비가 아니더라도 가능한가요?
키오스크에 체크인을 하기 위해서는 객실 상태 정보를 반드시 실시간으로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객실 관리 시스템이 사실상 저희랑 백 퍼센트 호환돼야 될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프로그램의 호환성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책임지고 연동을 시켜드리고요. 다만 키오스크는 무인관제를 위한 모든 솔루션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크루 컴퍼니를 통해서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스물네 시간 무인관제 서비스 계약 조건에 키오스크에 관련된 또 무인관제에 관련된 장비는 계약 기간 내내 저희가 무상으로 대여를 해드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저희가 이제 장비의 특성상 감가상각이 있기 때문에 삼십육 개월의 약정이 있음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성인 인증 관련해서 좀 심도 있게 많은 얘기를 저희가 풀어봤는데요. 무인 운영을 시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지만, 어, 성공하지 못한 가장 큰 문제가 성인 인증 문제였습니다. 현재 기준에서 최선의 방법을 저희가 찾고자 저희가 오늘 솔루션을 소개시켜 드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제 계약을 하신다 그러시면 프론트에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관리 직원이 상시적으로 대응을 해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필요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상담 문의 주시면 이후에 성실하게 상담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잠을 주무실 수 있도록 하면서도 업장의 매출을 극대화시키고 비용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무인연구소 아이크루 컴퍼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